어디 보자. 깍꿍. 너희들도 이제 곧 엄마하고 헤어져야 된다. 예, 오늘 이 녀석들 백신, 종합 백신 맞추고, 여기 이제 이 녀석들도 이제 새로운 주인을 만날 것 같습니다. 예, 김새천 인생 큐. 예, 우리 시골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텃밭, 이렇게 진돗개, 닭 기르기 여러가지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은 우리 시청자 여러분, 아주 큰 저에게 힘이 됩니다.
아이고. 가자, 우리 멀리 가자. 엄마가 이별도 하고.
오늘 또 하시는 일에 대박 나시고, 이렇게 코로나에 건강하시고, 시골에서 이렇게 사랑하는 우리 애완견 동물, 이런 유기견 없이 끝까지 잘 살펴주시고 이렇게 생명 다한 날까지 인연 맺어서 좋은 일 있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세상 이렇게 뜻하지 않게 또 개 강아지 인연 되어서 이렇게 20년이 넘도록 이렇게 길렀지만 아직도 잘 모릅니다. 개 정말 기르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얼마나 짧은 시간이라도 이렇게 관심 갖고 사랑하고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이리 와.
저 녀석은 여기 한 10년째 이렇게 데리고 있습니다. 아주 튼튼하죠. 건강하고 도진이. 자, 여기 보자. 여기 보자. 엄마한테 가지마. 지금 엄마한테 갔다가 물린다. 엄마가 지금 뼈다구 하나 물고 들어갔기 때문에 가까이 가면 문다. 자, 여기 보자.